많이 아파 보이죠? 걱정 붙들어 왜 내 건 튼튼해서 괜찮아. 분위기 좋네 그리요. <laughs> 허유로 그룹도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아니고 그 다리를 한번 또 슬쩍 올려보는 것인데 아유로 그럼 올라가더라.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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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리액션이야. 그냥 박수 쳐. 예. 왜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집에서 이렇게 못 앉아 있어? 아이고 모르겠다. 오늘 그냥 청도 날씨 그냥 기가 막히게 좋네. 오늘 비 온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근데 우리가 공연한다니까 비가 안 와? 아니 근데 뜨거워 죽겠네. 저놈의 해놈에 저기가 있어 그냥. 자꾸. 천사 찍어? 예. 아, 요런 거 해야지 좋아하는구나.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만족해요? 만족 못해? 만족 못한대. 날 잡아 잡수 그냥. 그래요. 하나 더 해? 네. 그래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놀이를 한번 해볼게. 그 밑에서 그 제기차기들 다 할지 알죠?
할 줄 안 돼. 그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르쳐, 그래요. 됐어, 이미 넘어갔어. 그래요. 그 제기차기 놀이를 한번 들어가 보는 것인데, 그 어떤 사람은 밑에서 제기차기도 어려운데 나는요 위에서 그 제기가 없어가지고 허유 발해가지고 이 코로 한번 그냥 차보는 것인데, 어째 아버님 코차기 다 기본적으로 하시나 봐? 응. 아, 못한다고? 어머님이 인정했네. 못한대. 아버님도 인정하시네. 오늘 분위기 자꾸 싸해지네 그냥. 그래요. 허요것이 그 잘 차면 코차기가 될 것이고 못 차면 예, 묵사발이 되는 것이야. 가세. 에이. 얼씨구. 지금 박수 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청도까지 와가지고 읍성에서 이렇게 공연하는데 이쁘게 사진 하나 찍히고 가야지. 이쁘게 찍어. 포토 타임, 오케이?
네, 지금 사진 많이 찍으십시오. 자, 우리 명희님 고개를 한 번씩 살짝살짝 돌려주시고요. 천천히 가고 계시군요. 아, 네. 자, 여러분, 찍기 힘든 포토타임입니다. 웃어주세요.
아, 웃고 있는 거.
<laughs> 웃어주세요. 아주 천천히 지금, 네, 고개를 돌리고 계십니다.
네, 알았어, 서비스. 어머님 좋아하는 거? 예. 여기 친구들 3명 누구랑, 이게 친구야? 언니잖아. 누구 보호자 같이 왔어? 어딨어? 손 들어봐. 여기, 그래요. 일로 나와봐, 셋. 아니, 한 명만 있으면 돼. 셋 다 일로 와. 빨리 와!
그러니까 어머님도 같이 이쪽으로 와서 앞으로 와봐. 아빠는 없어도 돼. 이쪽 앞으로 쭉 내려와. 이쪽으로 와봐. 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거기 딱 쓰고. 어머니 뭐 하려고? 사진 찍으라고. 어디서 저 앞에 가서 찍어야지. 잠깐만 기다려. 가까이서 찍자고. 어머니 핸드폰 뒤집어. 뒤집어야지 길게 찍혀. 빨리 찍어, 힘들어.
지금 어머니 당황하고 계셔가지고 셀카로 갔다가 <laughs>
어머님 일로 와. 이제 들어가. 어머님 일로 와보라고. 핸드폰 주고. 애기야 일로 와. 어머님 어디 갔어? 어머님만 와 그러면. 힘들어. 빗 쏠리는 거 안 보여? 이게 잠겼잖아. 빨리 열어봐. 자. 아, 이쪽이야? 일로 와. 어디 가? 빨리 와. 어머니 상체밖에 안 보여서 애기 들어야 돼. 어딨어? 어딨어? 자꾸 숨어. 하나, 자, 하나, 둘, 셋. 들어가. 얼른 들어가. 후, 됐다. 예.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신청란이 있으니까는 신청한 거 맞죠? 그런 거 없는데 거짓말 잘하네. <laughs> 허여 넘어가세요. 어이. 아이고, 자, 예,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어? <laughs> 아씨 힘들어. <laughs> 예. 오늘이 국악예술단이 좀 있으면 이제 30년이 된대요. 예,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 많이 아껴주시고 많이 찾아주셔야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고 여러분들한테 더 많이 알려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하느냐에서 이제 제가 또 내년에 오느냐 마느냐. 대표님 마음에 안 드셨나 보네. 예. 어? 그게 마음대로 안 된다니까? <laughs> 예산을 많이 받아야지, 그치? 예, 어른들만의 세계야, 그거는. 이번에는 그 허공제비 한번 들어가 보는 것인데, 이 허공제비는 궁중에서 제비가 한 마리 날라다니는데 꼭 이렇게 날랐다고 합니다. 근데 박수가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더 높이 올라가니까 알아서들 해주시고요. 여기 오신 분들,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웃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줄놀음 줄꾼 박혜승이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눈치 챈 거야? 실수 맞아. 허여 넘어가세. 으이.